안녕하세요. 리뷰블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요, 디즈니 우유예요. 서울우유에서 만든 미니 미키마우스, 그 미키마우스 우유라고 해가지고 좀 이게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예. 요건 또 어떤 맛일까 이렇게 아주 홀로그램 아주 그냥 딱 디즈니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아주 호기심 아주 이빠이 줄 수 있는, 예, 그런 음료인 것 같아가지고 하나 맛보기 위해서, 예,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디즈니하고 요 캐릭터 값이라서 그러는 건지 조금 비싼데 또 맛이 어떨지도 이렇게 궁금하니까 이제 또 맛보게 되는 뭐 그런 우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서울우유에서 나왔고요. 원유가 그 대신 100% 국산 65%, 원유 국산 65%, 뭐 정제수, 백설탕, 액상과당, 탈지분유 국산 1.095, 뭐 합성향료, 딸기향, 딸기농축, 과즙, 고형분 함량 65% 이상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예, 우유입니다. 그냥 가공 우유, 예, 미니 이렇게 미키마우스 딸기 우유 해가지고 냉장 제품이고요. 유음료랍니다. 270ml에 210칼로리. 예. 또 어떤 분들은 요 용기만 또 이렇게 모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인테리어 때문에. 예. 놔두면 또 이쁘더라고요. 여러 개 모아놓으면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미니언즈 우유라든가 뭐 이런 것들 해놓으면 그런 대로, 예, 깜찍해가지고, 예. 뭔가 또 이렇게 상징적 의미가 있잖아요. 이런 미키마우스 이게 또 캐릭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만 또 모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컬렉터들을 위해서 마시는 그런 우유인 거죠. 그러니까 가격대가 조금 비싸죠. 예, 이것도 뭐 인터넷에서 한 1,400원 하는데 뭐 마트나 이런 데서 편의점 같은 데는 거의 뭐 1,900원, 2,000원, 1,800원 막 이러니까. 아무튼 뭐 영양정보는, 예, 나트륨 100mg에 5%, 탄수화물 31g 10%, 식이섬유 2.4g 10%, 당류 27g 27%, 지방 7g 13%, 포화지방 4.7g 31%, 콜레스테롤 20mg 7%, 단백질 g에 7%. 원래 우유는 이렇게 가공 우유를 먹는 것보다는 그냥 뭐 흰우유 먹는 게 훨씬 좋은데, 이런 것도 이제 가끔, 예, 흰우유 질리거나 뭐 이제 이러면은, 예, 찾게 되죠. 미키마우스, 아우 깜찍해. <laughs> 이거 뭐라고 이 미키마우스를 뭐라 그러던데, 이거 하여튼 뭐 이렇게 리본도 이렇게 탁 매가지고 아주 아이들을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럼 한번 자, 흔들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거 이렇게 탁 뜯어내면 짠! 요거 그리고 또 아이들 물병으로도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학교 다니는 학생들 있잖아. 물병 이렇게 뭐 유치원 어린이집 가거나 이럴 때 물병으로도 쓸 수 있어서 뭐 또 한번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예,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용기이기 때문에 또 그런 대로 이렇게 조금, 예, 견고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이렇게 집어넣은 거니까. 자, 와, 딸기향이 와, 확 나네요. 65%라서 그런지, 예, 보이시죠? 여기 짠! 여기 보시면은, 하얘요. 요즘에는 딸기우유라 그래서 여기가 뭐 딸기 색깔이 이렇게 색소가 많이 들어가지고 뭐 같이 그렇게 핑크 색깔 이렇게 이런 색깔로 이렇게 촥 느껴질 것 같은데, 요즘에는 이렇게 향기로만, 예, 이렇게 느껴지고, 그래도 요 안에 과즙이 들어있어서, 예, 달달한 그 딸기 향과 맛이 이렇게 잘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예, 벌써 이거 딱 들었는데도, 예, 개봉했는데도 아주 딸기 향이 이게 쿡하게 이렇게 퍼지는 게, 와. 자, 그럼 한번, 예. 저는 뭐 이런 거보다 이제 제티나 뭐 이런 것들 사다가 흰우유에다 타먹는 게 훨씬 더 맛있긴 하더라고요. 예, 제 눈으로 직접 보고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거니까 약간, 예, 반조리해서 먹는 거라서 그런지. 근데 요것도 뭐 그냥 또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요. 딸기 맛이 이렇게 그윽하게 은은하게 이렇게 느껴지면서, 예, 딸기 우유로서의 뭐 갖춰야 될 것들은 뭐 이렇게 갖추고 있는 그런 캐릭터 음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미키마우스 미니 딸기 우유 한번 서울우유에서 나온 거 리뷰해봤습니다. 아우, 아주 깔끔하네요, 맛은. 요거는, 예, 뭐 굳이 이렇게 괜히 사 먹지 마시고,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요런 용기, 이런 물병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거나, 예, 내 돈 주고 사 먹지 않을 때 그냥 맛보시고요. 예, 그냥 내 돈 주고 사 먹는 건 좀 돈 아까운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예, 이런 거는, 예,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 이렇게 해가지고 서울우유에서 초코우유하고 딸기우유로 나오는데, 이건 미니 딸기우유입니다. 미니 딸기우유. 여러분들 미니 딸기우유를 해가지고, 예, 키덜트족들 때문에 이제 이거 사서 먹게 되는 거죠. 예, 그런 사람들의 이제 호기심을 자극해서 판매하는, 예, 그런 거니까 뭐 그런 대로, 예, 뭐 맛있고, 예, 귀여우니까 뭐 한번 먹을 만한, 예, 뭐 그런 딸기 우유다 라고 생각하시고 맛보시면 딱 맞는 그런 맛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를 먹어도 이런 게 왜 더 맛있지? 역시 초딩 입맛이야, 초딩 입맛.